짜잔! 뭔가 익숙한 포장지죠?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로 포카를 시켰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제가 이거 포카마켓에서 빠른 구매로 지금 두 번째 시켜보는데 예전에는 통이 이런 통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 팝업 굿즈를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 있는데 통이 일단 자체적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아 떨려. 이게 뭐라고 다 아는 것들을 샀는데 떨리네요. 이거는 전에도 줬었던 것 같은데 포카 부적? 최애 포카 부적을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슬리브가 또 자체 제작 슬리브로 바뀐 것 같아요. 포카라고 적혀있는? 다 뒷면으로 주셨네요. 그러면 뒤집어서 봅시다. 오, 이게 아마 라이딘 제노일 거예요. 무슨 버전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이것도 자막으로 하고 라이딩 제노, 헬로 퓨처, 헬로 버전인가? 헬로 퓨처 제노, FCMM, 폴리스 제노, 그리고 유니버스, 주얼 제노인데 뭐 그렇고요. 넘어가서 이거 유니버스 46 포토 제노, 그리고 산리오 제노, 그리고 이게 아마 6주년 카드였던 것 같아요. 22년도에 6주년 제노. 아, 제노가 되게 많네. 그리고 ISTJ, 아 어디 사이트였지? 에버라인인가? 아무튼 제노, 그리고 스무디의 사운드 웨이브 맞나? 정장 제노 샀고요. 아 얘가 사운드 웨이브인가? 아 헬로라이브, 스무디 헬로라이브 제노, 그리고 헬로 퓨처 헬로 버전 같은 버전 제미니, 그리고 산리오 제미니, NCT 존 제미니, 그리고 똑같이 짝 맞춰서 산 사운드웨이브 헬로라이브 제미니까지 해서 총 15장 구매했고요. 일단 슬리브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이 통이 나름 팝업 가거나 할 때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통도 지금 제가 잘 쓰고 있어요. 근데 하나가 더 <laughs> 생겨서 좋습니다. 일단 포카를 슬리브에서 전부 빼겠습니다. 하자 확인은 굳이 안 하려고요. 어차피 품을 친구들인데. 그리고 알아서 포카마켓에서 검수를 해주셨겠죠? 포카가 왜 이렇게 도톰하지? 왜 이렇게 도톰한 느낌이죠? 우와, FCMM 포카는 되게 무광? 무광 포카 재질이네요. 이제 슬리브 넣겠습니다.
슬리브 전부 넣었습니다. 제가 원래 바인더가 이렇게 하나가 있는 상태에서 얘를 전부 다 채워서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구매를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최근 포카를 순서대로 모으고 있었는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바인더에는 2023년 핑크 크리스마스 포카부터 스무디 포카까지 있는데 이 이후부터 여기 쿠로미 바인더에다가 하고 이거를 이제 안 쓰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여태까지 여기에다가 순서대로 모았던 거 외에 그 이전에 나왔던 포카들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차례대로 모으고 지금부터 차례대로 나오는 포카들을 여기에서부터 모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포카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빼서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일단 포장지부터 뜯고 이 두 개 다 이렇게 키링이 달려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80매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세보겠습니다. 20장이 있어서 20장에 이제 두 칸 바인더에다가 양면, 그래서 80매가 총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앞으로 나오는 포카들을 넣어줄 거라 여기 있는 포카들을 옮겨줄게요. 여기 다 비웠고요. 여기를 이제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살짝 일반 대지를 넣으니까 가로 길이가 살짝 남네요. 근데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포카 기준에서는 꽤 널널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딱 맞는 사이즈를 좋아하지는 않아서 사이즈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자리가 좀 바뀐 것 같은데 그냥 넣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자, 이렇게 원래 있던 포카들을 옮겨줬고요. 이제 제가 포카마켓에서 받은 포카들 중에서 이번 스무디 미공포가 있으면은 빼서 넣어줄게요. 일단 요거랑 더 없는 것 같거든요. 이거 두 개씩만 하나씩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때가 인기가요 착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근데 그 커여운 <laughs> 셀카 있잖아요. 그게 생각이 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정장착 포카가 제가 없는 것 같길래 하나씩 예뻐서 샀습니다. 자, 이렇게 이 바인더는 앞으로 차근차근 채워나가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이제 덮어두고 이제 대망의 이 200장이 들어가는 <laughs> 바인더를 채워볼 건데, 여기는 이제 제가 이 바인더에다가 모은 거, 시간 순서대로 모은 거는 23년 크리스마스 때부터이기 때문에 그 이전 포카들을 크게 시간 관계없이 넣어주려고 합니다. 그러려면은 이제 이 포카들 포함해서 다른 포카들을 전부 빼오겠습니다. 일단 대충 나눠줄게요. 저는 시간도 크게 신경 안 쓰고 하여튼 모르겠네요. <laughs> 이 모이비어 포카는 나중에 제가 따로 매입을 해서 짝 맞춰서 넣는 걸로 할게요. 포스터 포카도 제가 안 사서 이것도 나중에 하는 걸로. 그리고 이 포카 바인더 있는 건 전부 뺐고요. 이제 다음, 여기에는 아마 재민이 제노 포카가 네, 핑크 크리스마스 22년 거 이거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예전에 예모저모님이 만들어서 제작 판매하셨던 바인더인데 여기 있는 것도 전부 옮겨서 넣어줄게요. 제가 이게 단면 속지라서 양면으로 넣기가 불편해서 그냥 한 번에 옮기려고요. 제가 ISTJ 때 포카도 많긴 한데 이때도 막 엄청 많이 모았던 건 아니라서 하고 캔디 매거진에 있는 뜨포까지 해서 전부 뺐습니다. 끝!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홀카. 제가 홀카 같은 걸 잘 안 보였는데 붐 홀카는 너무 예뻐서 모았어요. 이거 말고는 네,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재민이 카드 이렇게 들러붙어서 안 나오네요.
와, 겨우 뺐다. 이거 라이딘 포카. 오! 꾸길 뻔했어요. <laughs> 이거는 짝 맞는 게 아마 없을 거예요. 하고 넘어가고 FCMM 포카. 어이구. 유니버스 하고, 아, 테디도 아마 없을 텐데 일단 뺄게요. 일단 빼고 얘는 제가 따로 받은 거 살 게 있어서 그냥 두고, 산리오. 캔디도 아마 짝이 없을 거예요. 이 정도만 빼고, 아, 여기에도 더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봐보겠습니다. 어머, 이거 버려야 된다. 제가 NCT존 이 쿠폰 카드 세트인가? 이것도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재민이 제노 빼서 넣어줄게요. 이거 귀엽죠? 제가 NCT존 팝업을 한 번 갔었는데 그때 입장 포카로 받았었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포카를 전부 빼봤는데요. 일단 좀 한데 모아볼게요. 같이 넣을 친구들끼리 어떻게 해서. 그 다음에 유니버스 주얼 22년. 아, 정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버버리. 아, 어디지? 얘랑 같이, 아니다. 얘랑 같이 던지면 버버리 하고 ISTJ를 넣읍시다. 이게 외향 재민이, 내향 제노인데 제가 내향 재민이랑 외향 제노를 이전 바인더 맨 앞에다가 표지로 뒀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짝을 둘게요. 얘들은 짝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짝이 생기면 다시 넣어주는 걸로. 그리고 포카가 이만큼이 모였습니다. 얘네를 이제 다 넣어줄게요. 이건 제가 주얼 재민이를 또 따로 살 거기 때문에 비워두겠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laughs> 시기도 다르긴 하다만, 몇 달 차이 안 나겠죠. 이게 22년도 아마 6주년 카드일 거고, 얘가 NCT 존인데 이게 찍은 때가 캔디쯤이니까 몇 개월 차이 안 나겠죠. 머리색 비슷하니까 같이 넣어줄게요. 얘 산리오. 그리고 산리오 트레카는 제가 제노 말고 재민이가 두 개이기 때문에 그냥 같이 이렇게 재민이 재민이로 넣어줄게요. 이 두 개도 짝이 전혀 안 맞지만 그래서 같은 연도에 찍지 않았을까요? 그냥 그래서 같이 넣어줍니다. 그냥 어거지긴 한데 그냥 이렇게 <laughs> 넣을게요. 여기부터 ISTJ. 이거는 트랙하고 이거는 뭐 미공포였던 것 같아요. 캐타포. 또 이거는 캐타포 미공포고, 어? 아, 이거 두 개 다 캐타포다. 이것도 솔직히 하나는 네이션이고 하나는 TJ. 그냥 넣을게요. 두툼해졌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 앞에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옛날 포카 정리가 총 끝났고요. 아, 근데 이거 200장 다 넣기 전에 꽉 찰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 포카마켓 빠른 구매를 또 시켰습니다. 뜯어볼게요. 이번에 왜 또 샀냐면 포카마켓에서 추석 이벤트로 배송비 무료 쿠폰을 주더라고요. 무시할 수 없었어요. 이번에 그렇게 많이 안 시키고 10장만 <laughs> 시켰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항상 들어있는 이 최애 포카? 동물이 매번 다르네요. 동물이 다르네. 작년 거는 너무 오래돼서 못 찾겠고, 일단 이게 매번 오는 이 최애 포카, 포카마켓에서 주시는 이게 동물이 다르네요. 얘는 곰돌이고 얘는 토끼야. 아, 귀여워. 이거 나중에 앨범깡 하러 갈 일 있을 때 들고 가야겠어요. 일단 두고 빠밤. QR 제미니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QR 제노를 구해서 이제 그 바인더 있잖아요. 제 첫 번째 바인더? 그 바인더에 이제 딱 이 QR 제미니만 넣으면은 다 끝나는 거였거든요. 모두 다 채우는? 그래서 QR 제미니를 샀고요. 그리고 캔디 제미니. 이거는 요 제미니랑 같이 세트로 넣어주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 제가 캔디는 포카가 많지가 않은데 어? 왜 이렇게 두껍지? 럭드라서 그런가? 엄청 두꺼워. 카드네? 뭐야? 아니, 럭드가 두껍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진짜 이런 건 처음 사보네요. 미니카 제미니, 드림쇼2 제미니, 그리고 유니버스 주얼 제미니 5장 5장씩 샀네요, 이번에 딱. 하고 ISTJ 트레카 제노, 이것도 나름 계획이 있어서 샀습니다. 그리고 베프의 제노, 그리고 아, 너무 예뻐! 22년 시그 제노입니다. 아, 너무 예뻐. 이거랑 그 볼아트 하고 있는 포카 있잖아요. 그것도 언젠가 구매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 두 개를 같이 세트 세트를 하려고, 왜냐면은 제가 캔디 포카가 몇 개 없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위아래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니카 드림쇼2 제노. 예쁘죠? 자, 이제 일단 슬리브를 뺄게요. 근데 진짜 두꺼워요. 아니, 럭드 근데 왜 바뀌었지? 다시 포토카드 재질로? 이렇게 다 뺐고 다시 슬리브를 넣어주겠습니다. 이번엔 포카를 좀 계획적으로 사봤어요. 아, 근데 두꺼운 거 좋다, 포카.
자, 슬리브를 전부 넣었고요. 그러면은 어느 바인더에 넣을 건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제 1바인더, 그 빈 한 공간, 오직 이것을 위해서 비어있는 한 자리에 얘를 넣을 거고요. 그리고 제 쿠로미 바인더에는 예전 것들 넣는 거니까 이거랑 캔디, 이거랑 이거랑 짝을 맞춰서 넣을게요. 이거랑 이거 주얼 제노는 이미 꽂혀있고 이것도 이미 꽂혀있고 이 두 친구들의 짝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베프에 재민이가 있거든요. 얘를 무사히 한번 빼보겠습니다. 아, 그냥 빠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둘을 같이 넣을 거고, 여기 보면은 여기 요 시그 재민이가 있어요. 이렇게도 같이 넣을 겁니다. 하면은 QR 재민이부터 넣어줄게요. 여기 드디어 완성하게 되어서 여기 다 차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시그 끝나고 스무디 시작해서 앨범 복합칸에 짠! 여기가 딱 한 공간 비어있어요. 이 QR 재민이만을 위한 칸. <gasps> 예쁘다. 이로써 스무디 L4를 풀셋 했습니다. 여기 QR 드리미니까지 완벽하죠? 하고 여기는 임시 방편용. 생각해보니까 핑키랑 무엉이 포카도 제가 물론 포카 홀더에서 아직은 뺄 계획이 없지만 언젠가 빼게 된다면 여기 자리에 넣어줘야 할 것 같아서 비워뒀어요. 이렇게 진짜 찐 최종 최종 완전 최종 여기 바인더 다 채웠습니다. <clears throat> 하고 쿠로미 바인더 여기에 제가 빅픽처를 완전 세운 곳이 있어요. 어디냐? 여기다. 이게 포이즌 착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미공포고 이거는 트레카로 알고 있거든요. 뭐 저는 그런 거를 딱히 신경을 쓰고 넣진 않지만 아무튼 요 제노가, 이 트레카 제노가 마침 포이즌 착이에요. 둘 다. 꽃미남 크루착. 그래서 요 자리를 바꿔줄 거고, 그럼 이제 자리를 뺏긴 요 친구는 요 포카랑 같은 착이죠. 포스터 포카랑. 그래서 이렇게 같이 짝으로 넣어주려고 합니다. 요 뒤부터는 순서 없이 그냥 넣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아무리 봐도 짝이 아닌 것 같아요. 빼줘야겠다. 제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친구 중에 요 네이션 트레카 제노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따로 구매를 해서 하는 걸로 하고 여기다가 그러면 넣어줄게요. 포스터 재민이랑 트레카 제노를 이렇게 짝지어서 딱 맞죠? 깔끔하죠? 그리고 저번에 안 넣어뒀던 이것도 사실 이거 QR 재민인데 이건 QR 제노가 아니에요. 인터아시아 제노인가 그래요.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고 어차피 한 쌍을 더 구매할 거기 때문에 그냥 넣고 여기에 다른 거를 넣을게요. 베프엘을 넣을게요. 아, 근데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게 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그쵸? 완전 다 바꾸고 올게요. 방향을 싹 다 통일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기 쉽게 한쪽으로 다 방향을 바꿔줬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요 제노가 이제 방향이 알맞게 올곧게 됐다는 점 가장 마음에 들고요. 시그는 나중에 한 세트 더 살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넣어줬고 요 칸을 시그 칸으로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제노, 여기 재민이 하고 나중에 여기 한 세트를 더 두는 걸로 하고 요 유니버스 듀얼 재민이는 제가 자리를 비워뒀었잖아요. 앞에 여기 재민이 자리에 넣어줄게요. 짠! 유니버스 예쁘게 맞췄고요. 여기 비워두고 넘어가서 ISTJ 베프에 하고 이렇게 미니카착 이렇게 세트로 넣어주고, 제가 찾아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것도 넣어주는 걸로 할게요. 그래도 짝이 짝짝이가 되긴 한데 슬리브가 너무 더러워서 슬리브를 바꿔 껴주고, 내양착이 너무 좋아서 막 모았었거든요. 이 사진을 너무 좋아해서 이건 트레카 컴포 제가 뽑은 거예요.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다음 칸에 캔디 제가 모았던 이 친구들을 넣어줄게요. 그럼 위에다가 재민이를 넣고 밑에다가 제노를 넣겠습니다. 제가 이 착 재민이를 좋아하고 또 이 착 제노를 좋아해가지고 그냥 하나씩 하나씩 샀어요. 이렇게 여기는 캔디 칸이 됐고 여기에다가 이제 아까 못 넣은 ISTJ 컴포를 이렇게 넣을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채웠습니다. 이렇게 포이즌 착으로 맞춘 게 꽤나 뿌듯하네요. 벌써 많이 쳤다.
아직 절반도 못 채웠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딱 절반이 나눠지는데 이거 200장은 다 못 넣을 것 같아요. 한 100장 넣으면 끝날 것 같아요. 지금 이것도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 다 넣으면은 너무 빵빵해질 것 같은데요? 저 아직 돼지도 안 넣었고 돼지를 아마 여기에는 못 넣을 것 같아요. 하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끝!